좋습니다. 써니고요. 자, 오늘은 클래시 로얄에서 유일하게 삭제된 카드 치유 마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일은 아니구나. 뭐 얘도 있었는데 얘는 뭐 관심이 없으니까. 자, 아무튼 이 치유 마법이 어쩌다가 삭제가 됐는지, 그리고 삭제되고 새로 생긴 이 힐링 스피릿까지 한번 싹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치유 마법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출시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크로클에 있는 치유 마법, 어, 걔가 클로로 넘어왔다. 일단 첫 출시 당시에는 삼 엘릭스의 희귀 카드였습니다. 초당 치유량은 백칠십육으로 지속시간이 삼 초이기 때문에 총 오백이십팔에 에이치피를 올려주는 그런 카드였습니다. 일단 뭐 지금까지는 이렇게 뭔가를 힐링해주는, 뭔가의 체력을 올려주는 카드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신박한 카드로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 관종 카드였는데 근데 그 관심에 비해서 카드의 성능 자체가 막 그렇게 엄청나진 않았습니다. 물론 뭐 에이치피를 오백이나 올려주는 건 굉장히 세죠. fireball을 맞은 삼총사에 힐 마법을 쓰면은 에이치피가 다시 풀피가 되기 때문에 이거 뭐 성능 자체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카드였습니다. 물론 뭐 건물한테는 이제 전혀 힐링이 안 되기 때문에 유닛한테만 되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유닛이라도 뭐 이런 해골 군대 같은 거는 전혀 소용이 없었기 때문에 일부 유닛한테만 좋은 그런 카드였습니다. 뭐 그래서 관심을 받은 거에 비해선 아니 뭐 쓰기 굉장히 애매하다 이건. 아니 뭐 대형 유닛, 페카나 메가나이트 뭐 이런 거 힐링 해봤자 뭐 어차피 뭐 크게 달라질 것도 없고, 삼 엘릭스나 줘가지고 골렘 힐링? 그냥 elixir를 땅바닥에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울리는 카드는 소형 유닛도 아니고 대형 유닛도 아니고 중형 유닛, 뭐 마법사나 뭐 마녀, 머스킷병, 특히 삼총사가 그나마 제일 잘 어울렸죠. 저 삼총사를 막을 때 이제 상대가 뭐 독이나 fireball 뭐 이런 거를 쓸 텐데 그거를 이제 치유 마법으로 대처를 해버리면은 못 막습니다. 어, 다시 또 풀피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 힐총사 덱이 유행을 안 할 수가 없었죠. 그 당시에 또 삼총사 인기는 높았기 때문에 이 힐 마법을 넣은 힐총사 인기가 점점 높아졌고, 치유 마법도 뭐 삼총사 빼고는 쓰인 덱이 없었지만 그래도 힐총사가 사기였기 때문에 뭐 중위권뿐만이 아니고 상위권에서도 픽률 십 퍼센트를 넘었었다고 합니다. 확실히 삼총사 말고는 쓸 카드가 없긴 해요 이거. 아니 이거 뭐 짤짤이 삼 엘릭서를 넣어서 굳이 힐링을 한다? 말이 안 되고, 뭐 다른 카드들도 힐을 할 순 있지만 삼 엘릭서 치고는 그렇게 좋은 효율을 보여주지 못했죠. 하지만 총사덱은 그때 당시에 토네이도가 너프를 먹으면서 삼총사 입지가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힐총사는 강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총사덱에 판을 치자 슬슬 지겨워진 슈퍼셀은 삼총사를 너프시킨 대신에 치유 마법을 너프시킵니다. 와, 역시 뭐 발상이 대단한 슈퍼셀인데, 자 이렇게 되면 치유 마법은 출시한 지 오 개월 만에 너프를 먹습니다. 어떤 너프냐? 지속시간이 삼 초에서 이 점 오 초로 영 점 오 초 줄어드는 그런 너프를 받습니다. 어, 뭐 그렇게 센 너프는 아닌데? 는 개뿔 겁나 센 너프죠. 이제 원래 삼 초야지 이거 삼총사 풀피 채울 수 있고 뭐 상대 팝을 맞아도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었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제, 이제 fireball의 피해량보다 치유량이 더 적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냥 쌉 너프. 뭐 원래는 뭐 크로클처럼 지속시간이 끝나도 힐을 더 주는 보너스 틱이 있었다고 하는데 뭐 그것조차도 없어지면서 독마법에도 취약한 모습 보여주고 뭐 이제 총사에 안 어울리니까 쓸 덱도 없고 그냥 나락. 그 당시에 이제 치유 마법은 픽률 일 퍼센트대를 기록하면서 거의 픽률 꼴찌인 카드가 됐습니다. 바두막하고 같이 한솥밥 먹는 처지가 되어버렸죠. 그렇게 나락을 가버린 치유 마법이 불쌍했는지 슈퍼셀이 냈다 버프를 시켜줬는데 이제 이천십팔 년 유월에 이 마법의 범위가 삼 타일에서 사 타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음, 끝. 아니 뭐가 문제인지 전혀 모르는 듯한 어, 그런 버프였죠. 아니 뭐 범위가 지금 전혀 문제가 아닙니다. 아니 뭐 다 지난 일이지만 아무튼 정말 어이없는 버프여서 어, 픽률은 어, 전혀 그대로였다. 달라지는 게 없었습니다. 픽률이고 승률이고 그냥 same. 물론 뭐 범위가 커지면은 예, 좋은 점이 있겠죠. 뭐 유닛이 많이 있을 때, 뭐 물량이 많이 쌓여있을 때 힐 마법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다. 편해졌다. 그것뿐이었기 때문에 유저들은 여전히 치유 마법을 쓰레기 카드, 퇴물 카드, 스파키 절친, 어, 똥파키랑 같은 취급을 해버리니까 어, 치유 마법은 자존심이 겁나 상했겠죠. 근데 진짜 쓰레기가 맞긴 했습니다. 그 당시에 승률이 거의 뭐 삼십 퍼센트에 육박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쓰고 싶어도 어, 쓸 수가 없는 카드였죠. 그래서 결국은 슈퍼셀은 큰 결심을 합니다. 이 치유 마법 어떻게든 살려보겠다. 어. 아, 내가 뭐 슈퍼셀인데 못할 게 뭐가 있냐. 치유 마법 그냥 바꾸면 되지. 그렇게 치유 마법을 어, 엄청나게 바꿔버립니다. 어, 제대로 리메이크를 해버렸죠. 이천십구 년 일월에 이 치유 마법의 엘릭서 비용이 삼에서 일 엘릭서로 바뀌고 거기다가 지속시간이 이 점 오 초에서 이 초로 단축이 되었습니다. 물론 뭐 그뿐만이 아니고 어, 어쨌든 엘릭서가 일로 바뀌었으니까 초당 치유량도 육십삼 퍼센트 감소하게 되었죠. 와, 진짜 파격적인 rework긴 합니다. 엘릭서를 삼에서 이도 아니고 일로 바꿨어요. 어, 그 대신에 능력치를 구리게 바꾼 건데, 야, 일단은 어, 유저들의 반응은 어 그래 뭐 이 정도면 괜찮네, 어쨌든 일 엘릭서니까 쓸만하지 않을까? 어, 써보고 싶다, 뭐 이런 반응들이 많았죠. 뭐 일부 유저들은 야, 이거 힐 마법 메타가 올 것이다, 이거는 엄청난 버프다 이러면서 김칫국을 오지게 마시는 유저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네, 결과는 똥망이었습니다. 네, 유저들이 rework된 치유 마법을 써본 결과 아직도 어울리는 덱은 삼총사밖에 없다. 하지만 뭐 예전만큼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고, 아니 이게 뭐 일 엘릭서지만 순환용으로 쓰기에도 좀 애매합니다. 아니면 아스나 뭐 파스 이런 거는 그냥 내면은 상대가 어쨌든 견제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그냥 낼 수가 없어. 일단 무조건 이 아레나 유닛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유닛을 안 낸 상태에서는 힐 마법을 뭐 순환용으로 쓸 수도 없죠. 뭐 다른 일 엘릭서 카드, 뭐 해골병사 아스와 같은 그런 좋은 카드가 있는데 굳이 이 일 엘릭서 치유 마법을 쓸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rework를 받았지만 안 좋은 평가를 받게 되고 픽률도 오르긴 했습니다. 무려 삼 퍼센트나. 와우, 엄청난 발전이네요. 승률도 사십사 퍼센트. 와우, 뭐 절반도 안 되지만 어쨌든 승률이 어, 나쁘지 않네요. 근데 뭐 사실 이것도 어, rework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얘기고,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픽률과 승률은 다시 낮아졌다. 이 불쌍한 치유 마법은 픽률 영 퍼센트대 승률은 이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냥 뭐 상대가 치유 마법 쓴다? 그럼 뭐 이 판을 이겼다 라고 볼 정도로 승률이 더럽게 안 좋았죠. 뭐 그때 또 듣기로는 잠수함 패치까지 받으면서 치유 시작할 때 즉시 치유하는 기능도 삭제가 됐다고 합니다. 와, 이거는 슈퍼셀의 일 엘릭서 바꾸면은 분명히 어, 픽률 좋아지고 승률도 나쁘지 않겠지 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결과는 노답이었죠. 뭐 그나마 삼 엘릭서일 때는 어느 정도 치유량이 있으니까 쓸만하진 않더라도 뭐 유리한 상황이 있었겠죠. 하지만 일 엘릭서로 바뀐 경우에는 치유량이 너무 낮아졌기 때문에 이제 총사랑 쓰기에도 굉장히 애매해져 버린 그런 카드가 돼버렸습니다. 뭐 얼마 치유하다가 말아버리니까 뭐 똥싸가 끊긴 것도 아니고 뭐 파보를 맞아서 회복을 해도 뭐 감전 통나무에 죽어버리는데 이거는 뭐 쓸 이유가 없죠. 그렇게 치유 마법은 치유 마법을 잘 모르는 유저들, 뭐 갓 시작한 유저나 초보들만 어 이게 뭐지 하면서 그냥 잡덱에 넣는 정도, 딱 그 정도 수준으로 쓰였습니다. 그런 식으로 잊혀져 가다가 갑자기 전투 치유사가 출시를 한다. 이제 두 번째로 어, 치유를 해주는 카드가 등장한 것인데, 일단 뭐 전투 치유사는 처음 나왔을 때 폼이 나쁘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럼 뭐다? 이 치유 마법은 더 잊혀진다. 아니 뭐 전투 치유사가 있는데 굳이 이 치유 마법 쓸 이유? 더더욱 없다. 뭐 치유 마법이 좋으면 몰라도 이미 지금 구린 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전투 치유사만 쓰기 바빴습니다. 이거 너무 정말 불쌍해서 못 봐줄 꼴이죠. 물론 뭐 그나마 다행인 점은 그래도 픽률 꼴찌는 아니다. 바바리안 오두막이 또 있었기 때문에 바두막 다음으로 어, 픽률 꼴찌를 자랑하는 그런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이 치유 마법은 두 번째 쓰레기 카드로 불렸죠. 뭐 어쩔 수 없는 쓰레기 카드는 맞는 게 그 당시의 승률이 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갈수록 승률이 점점 낮아지네 이거. 그 상황을 가만히 지켜보던 슈퍼셀은 한 트윗을 올리는데 치유 마법은 가까운 시일 내에 rework를 받을 것이다. 야, 이거 치유 마법을 어, 다시 또 바꾸겠다. 아니 뭐 이미 바꿔놓고서 뭐 어떻게 바꾼다는 거야. 그거에 대한 답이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에 클래시로얄 공식에 올라온 한 트윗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트윗을 보면은 F라고 딱 한 글자 적어놓고 그 밑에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은 치유 마법의 병이 깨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일단 뭐 딱 봐도 깨져 있는 거는 박살 났다, 이 카드를 없애버리겠다 라는 뜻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F는 이제 보통 게임에서 F는 F를 눌러 조의를 표하십시오, 이 밈을 활용한 클래시로얄의 트윗이었죠. 자, 그리고 이제 며칠 뒤에 클래시로얄에서 사월 일일에 한 영상을 공개합니다. 제목은 We are deleting a card. 우리는 카드를 없앨 것이다. 아니 근데 왜 하필 사월 일일에 올리는 거야? 자, 아무튼 영상을 보면은 치유 마법을 삭제시킨다. 그리고 그 대신에 새로운 카드를 출시한다. 그게 바로 우리가 아는 힐링 스피릿이었죠. 그렇죠. 슈퍼셀은 어, 치유 마법에 어떤 변화를 주든 달라지는 게 없었다. 그래서 조금 더 전략적이고 상호간에 견제를 할 수 있는, 좀 더 세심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를 원했기 때문에 이 힐링 스피릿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예, 뭐 결국 뭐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그냥 제거시켜 버린 건데, 뭐 일단 힐링 스피릿 자체는 어, 나쁘지 않습니다. 카드 컨셉도 괜찮고 뭐 성능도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하지만 치유 마법 다시는 보지 못한다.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제 원래 힐링 스피릿의 카드 설명에는 이런 식으로 치유 마법을 기리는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치유 마법 여기 잠들다. 거의 보이지 않았던 그대여. 픽률 꼴찌였던 치유 마법을 기리면서 어, 동시에 놀리는 어, 그런 문구였고, 그렇게 이제 완전히 치유 마법은 힐링 스피릿이 대체를 하게 돼버렸습니다. 뭐 그래도 치유 마법 안에 있던 영혼이 힐링 스피릿이 된 거기 때문에 어, 눈물까지 흘리실 필요는 없고요. 그러면 힐링 스피릿은 어땠냐? 확실히 이 치유 마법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뭐 당연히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일단 뭐 다른 스피릿처럼 어, 속도도 똑같고요. 어, 외모도 귀엽고 공격을 갈 때 쓸 수도 있고 뭐 수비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삼총사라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는 여러가지 카드랑 쓸 수가 있다. 그게 이제 장점이죠. 특히 힐스는 어, 삼총사랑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삼총사는 같이 죽어버릴 수 있는 어, 그런 카드였기 때문에 오히려 엘릭서 골렘 덱에 어울렸죠. 예, 저번 영상에서 엘골 덱에 쓰였던 그 덱입니다. 엘골 전투치유사 덱에 힐링 스피릿까지 넣은 게 은근 효율이 좋고 성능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유저들은 힐스를 넣은 덱은 이 엘골 덱을 많이 쓰게 됩니다. 뭐 그때 당시에는 인기가 정말 높았기 때문에 그랜드 도전에서 픽률이 이 위까지 올랐다고 해요. 와, 이 정도로 인기 있었다고? 확실히 그때 당시에는 일 엘릭서에 비해 치유량이 좀 많이 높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아스나 파스 대신 이 힐스를 쓸 수밖에 없었죠. 이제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광역 피해량이 오십구 퍼센트 감소하는 그런 센 너프를 먹습니다. 이제 힐스로 뭐 해골병사나 그런 거 한 번에 처치 못한다. 어떤 유닛도 한 번에 처치할 수 없게 되었다 합니다. 이 너프가 좀 굉장히 센 너프였기 때문에 픽률은 다시 일 퍼센트대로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아니 뭐 이것까지 삭제시키려고? 사실 제가 시간상 말 안 했지만 그 전에도 이미 두 번 너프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 치유 반경이 사에서 삼 점 오 타일로 감소하고, 그 다음 달에 초당 피해량이 구 퍼센트 감소하고, 그 다음에 또 지금 너프를 받은 거기 때문에 삼 연속 너프를 받은 힐링 스피릿 슈퍼셀이 다시 관짝에 보내고 싶은 게 아니고서야 이거는 좀 너무했죠. 네, 슈퍼셀도 픽률이 줄은 걸 보고 어, 아무리 봐도 이건 에바 세바라고 생각했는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다시 버프를 시키는데 이번에는 공격력이 무려 이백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시킵니다. 아니 또 급발진하는 거야? 뭐 그 대신 치유 반경이 삼 점 오 타일에서 이 점 오 타일로 감소시켰고요. 자, rework를 받았는데 근데 사실 이 힐링 스피릿은 공격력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물론 뭐 어느 정도 공격력 갖고 있어야 되죠. 근데 그건 맞는데 사실 치유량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힐링 스피릿, 이 공격력이 이백 퍼센트 증가한다고 제일 사기가 되진 않았다. 솔직히 딱 적당한 버프였다고 봅니다. 뭐 이걸로 다시 해골 병사는 잡을 수가 있고 피해량도 아이스 스피릿과 동일했기 때문에 뭐 아스랑 마찬가지로 힐스도 적당히 쓸 수 있는 카드가 되었죠. 뭐 그래서 다시 엘골 덱에 넣어서 쓰고, 시간이 흐르면서 자고파키 덱에도 힐스를 넣어서 쓰고, 뭐 배틀램 덱에도 힐스를 넣어서 쓰더라고요. 뭐 이제는 꽤나 다양한 덱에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진화 메타가 온 뒤에도 진화 자고파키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배틀램이랑 자고파키 쓰는 그런 카드가 되었죠. 뭐 지금도 가끔 보입니다. 예, 픽률이 솔직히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근데 카드 자체의 성능 괜찮다. 야, 이거 치유 마법 때 생각하면은 이건 아주 선녀입니다. 선녀. 뭐 지금 현재 그랜드 도전에서 픽률은 오 퍼센트지만 승률은 육십이 퍼센트로 다른 카드들에 비해 굉장히 높은 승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뭐 절대 구린 카드라고 볼 수는 없죠. 뭐 상위권에서도 나쁘지 않은 픽률과 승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예전에 치유 마법을 힐링 스피릿으로 바꾼 이 리메이크는 거의 성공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치유 마법과 힐링 스피릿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개의 카드, 뭐 사실상 하나의 카드지만 이 카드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여러분의 의견 궁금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카드 소개 영상, 예, 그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제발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바이.